라다크 레는 해발 삼천삼백이고 이게 생각보다 따뜻하네. 일단은 공항을 나왔는데 뭐 택시도 없고 붙잡는 사람도 없네. 이거 뭐 이거 타고 가는 건가? 택시? 어, 레 센트럴.
Less than Leh Center Road, acha, okay, welcome.
어, how much is it?
Five hundred, sir.
어?
Five hundred.
에이. <laughs> 너무 비싸다. 걸어가는 게 낫지 이걸. 오케이, here? 오케이. Here? 아, 저기 가서 해야 되겠다. 여기 너무 비싸게 붙는데 내가 봤을 때 한 백오십에서 이백이 딱 적당한데. 아, 저기 앞에 보이는 산들도 너무 좋고. 시내까지 가는데 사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한 1시간이면은 걸어가긴 하는데 히치하이킹이나. 이거 뭐야? 왜 한글이 써있어? 어? Excuse me. City, City Central? Central City? Leh Palace?
Happiness, yeah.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Leh place, no, no, no.
No? Where, where, where are you going?
Uh, main market.
Main market? 오케이, city.
Uh, city, city.
오케이, city. 오케이, 오케이. 자, 버스비는 이십이었고 마을 중심에서 내렸습니다. 아, 딱 이제 티벳 느낌 나죠? 야, 여기가 메인 거리인가 보다. 아, 이런 뭐 야채 같은 거 이렇게 팔고 있고 감자도 있네. 티벳 불교의 터전에서 이슬람교. 어, 어, 갑자기 어? 몸무게가 얼마인지 궁금하긴 한데 잔돈이 없어. 아, 내가 잔돈이 있으면은 이거 하고 가겠는데. How much is? 오 루피 있긴 한데 오 루피 그냥 가네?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미니소를 한번 가볼까? 뭘, 뭘 파는지. 팬티가 괜찮은 게 있는데? 야, 오랜만에 팩이나 해야겠다. 어, 피부 관리 해야 돼. 폼클렌징을 하나 사야 되는 타이밍이긴 해. 여기 이렇게 티벳 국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마켓이네. Tibetan 마켓. 결국은 지금 식당을 먼저 못 가고 숙소부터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썰렁하지? 여기 너무 조용한데? 다 닫았고 이거. 음. 겨울 라다크는 많은 숙소들이 닫았다고 합니다. 비수기라서. 연곳들도 어, 잘 찾아야 된다고 블로그에서 봤습니다. 왜냐하면 저녁에 너무 추워가지고 진짜 얼어 죽을 수도 있다고. 이불 괜찮은 데랑 난로 있고 뭐 요런 거 따져야 돼. 좀 안 좋은 숙소 가면은 뜨거운 물이 그냥 아예 안 나온답니다. 샤워를 한 번도 못했다고 하더라고. 하, 이거 돌아다녔는데 다 닫았어 지금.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검색을 할 수도 없고. 이거 여기는 열었을라나? 닫았는데? Hello. 어, 여기서 그냥 이렇게 어 뭐야 열리네? 주인 어디 갔니? 어, here? 어, 방은 너무 좋은데? 어, 화장실도 좋고. 오, 히터. 어, 히터가 이렇게 딱 있네요. eighteen hundred with breakfast.
With breakfast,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방이 따뜻할 것 같고 히터도 있고, 아, 이불이 아주 좋아. 음, 좋아. 아, 여기 숙소 주인님이 밥 여기서 먹을 거냐고 해가지고 여기서 먹기로 했습니다. 시내까지 여기서 나가려면은 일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가야 됩니다. 예, 지금 좀 귀찮아가지고 여기서 먹기로 했습니다. 뭐야? 깜짝아.
नहीं अच्छे
Thank you. 아, 새벽에 눈이 많이 왔네요. 어제 따뜻해가지고 눈 안 오나 싶었는데, 야, 딱 크리스마스 이브 날 딱 되니까 눈이 내리네. 조식은 간단하게 이렇게 나왔네요.
गैस कम किया और फिर भूल गया, तो तब से मेरे दिमाग में सब सब चीज गर्म होने में इतना टाइम लगेगा तो इधर गैस पाइप आता है कोई?
कौन सा? सिलेंडर नहीं का।
अच्छा।
아, 여기 화장실에 물이 안 나와가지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뜨거운 물을 갖다 주고, 어, 여기는 또 차가운 물도 갖다 줍니다. 레에서는 이렇게 생활을 해야 돼. 샤워하기 힘드네. 얘는 계속 여기 있네. 아, 달려온다. <laughs> 일로와. <laughs> 에이그 귀여워. 나 보려고 달려왔어? 그래. 아, 너는 준서 같다. 아이고 우리 준서 말도 참 잘 들어. 야, 이거 해가 안 들어오니까 확실히 춥네. 아, 옷을 하나 사야 되나 이거? 판공초 가려고 하는데 거기는 더 추울 거 아니야. 아, 근데 판공초 갈 수는 있나? 이렇게 눈이 내려가지고 길이 괜찮을란가 모르겠네. 어우, 으, 추워. 방금 여기 지나가는데 여기 주민이 줄래 하길래 뭘 줄래 했지 해서 물어봤더니 줄래가 안녕하세요네요. 예. <laughs> 줄래 하길래 뭘, 뭘 달라는 거지? 했어. 여기가 레펠리스. 어, 여기 한번 올라가 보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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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머리 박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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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이렇게 낮아? 아, 여기, 여기 입장료 있나 본데? 여기 레펠리스 어, 비디오 찍지 말라고 합니다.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어. 나는 어차피 경치 보러 온 거니까. 예. 아이고 좋네. 예전에 티벳 여행할 때 이런 데 많이 가봤으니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응? 갑자기 다 몰리는데? 이 발 절면서 와. 아유, 발 다쳤나 보다. 요쪽, 요쪽 발인 것 같은데. 많이 아파? 예. 나랑 스타일이 비슷한 친구. 안녕? 어. 여기는 뭘 파는 걸까? 어, 불교 용품들을 이렇게 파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아, 여기는 정육점이네. 양 머리가 이렇게 있는데? 야, 이런 데는 다 식당인가? 아, 진짜 로컬 식당이다, 이런 데. 여기 들어가서 뭐 좀 먹을까? 어, 이런 거 있는데? 아, 마침 손님이 나오고 있네요.
No, one.
Food.
One, two. This mutton.
Mutton?
Yeah.
Two. 오케이. 메뉴가 뭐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그냥 보이는 거 시켰습니다.
Two.
<laughs> 오케이.
Mirchi.
아, 아, 칠리.
Chili.
오케이. 와, 진짜 매워 보인다 이거.
양고기가 들어가 있는데 약간 소불고기 그런 느낌입니다. 사모사 두 개 해서 삼십 루피 나왔네요. 여기에 이런 옷들이 파네요. 오, 이거 따뜻해 보인다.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데? 같은 데가 아니구나. 주인분이 없네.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싸면 하나 살까 했는데 어, 한번 물어볼까?
계속
어, how much is it?
Five fifty.
five fifty? 아, 오케이. <laughs> 야, 그래도 만 원이 안 넘네. 아, 일단은 생각을 해봐야겠다. 어, 여기는 어, 마켓이네. 어, 요런 거 괜찮은데? 아디다스인데? How much is it?
Three fifty.
three fifty, two fifty. 아, 이게 더 질감이, 어, 여기 안에가 기모네. 이제 여기 말고는 겨울을 지낼 데가 없을 것 같아. 조금 마음에 드는 거 찾긴 찾았는데 아쉽네요. 좀 두꺼운 양말 같은 거 하나 살까? 아, 아, 어우, 엄청나게 따뜻한데? How much is it? two twenty? two hundred?
Yeah, yeah.
오케이?
Okay.
오케이. 어, 가격이 싸네. 저거 하나면은 밤에 안 춥겠다. 아, 밤에 자다가 조금 발이 시렵더라고. 네, 양말. 여기 이런 사진 spot이 있네. 네. I love 라다크. 그나저나 투어 회사가 연대가 없네. 다 닫았어, 보이는 데는. 야, 여기까지 왔는데 판공초 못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닫았어. 아, 여기도 닫았네. 닫았네. 여기 열었는데? 한번 물어볼까? Can I go 판공초? 어, now?
No.
어, no?
No. No problem.
웃는데? <laughs> 판공초도?
No.
No?
It's not right. But it's difficult to go right now.
아, 아, 그렇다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이런. 여기까지 왔는데 판공초를 못 가네. 여기서 밥이나 먹고 들어가야겠다. 뜸뚝이나 뚝바 먹고 들어가야겠다. 어, 어, 땜뚝? 어, 오케이.
아, 좋아. 무가 들어가 있는데 추운 겨울에 오뎅국 먹는 것 같아. 야, 불닭볶음면은 어딜 가든 다 있어. 신라면하고. 신라면 하나 샀는데 백이십 루피. 가격 괜찮네요. 예. 이 녀석이 계속 따라오네. <laughs> 너 코에 이거 뭐야? 코에 눈이 묻었어. <laughs> 밥 주는구나. 어, 다 몰리네. 와, 빵 주니까. 여기를 올라가려고 하는데 여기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이집트 시나이산 거기 올라가는 그런 느낌인데? 이쪽으로 돌아야 되네. 아까 레 팰리스보다 더 좋은데 경치가? 자, one, two, three. 자, one more. One, two, three. 오케이. One, two, three. 오케이. 여기 보면은 이제 부처님 상이 여기 이렇게 있고 한번 올라가 봅시다. 벌써 눈이 와가지고 아, 운치 있네, 운치 있어. 진저 레몬티를 시켰는데 그냥 레몬티인데? 아, 너무 신데? 레몬을 아주 그냥 갈아버렸는데? 레몬 비율이 이게 아닌데? 상점이 열렸네? 어, 목걸이 좀 한번 볼까? 줄래? 어우, 내 스타일 목걸이. <laughs> 이런 건 아니고.
That handmade here also.
예. 어, 어?
But kitchen many things are here.
아, 아니, 잠깐만. 오케이. How much is it?
This one four fifty.
four fifty?
Yes, yeah. Here most
어?
color many design.
아, 아. 어, 뭐 이런 것도 있고.
Yeah.
이거는 mirror?
Mirror and comb, yeah.
아, mirror. 아, 이런 거 엄마가 갖다 주고 싶다. 근데 가방에 자리가 없다. 아, 핸드메이드.
Handmade. All of this one different stone.
아, 이, 이게 괜찮은데 나는?
Become sir.
어, four hundred?
Yes, four hundred.
오케이.
Okay.
오케이. 오늘 그냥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오늘은 진짜 춥네. 어제는 그렇게 춥지 않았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 이브 날 이렇게 눈이 있으니까 아, 분위기도 나고 좋은 것 같아요. 얘는 계속 여기 문 앞에 여기 앉아있네. 왜 여기 와 있어? 응? 왜? 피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박차박. 여기 지금 레에 온 지 삼 일째인데 배고프네요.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오늘 날짜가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크리스마스네요. 방 안에서 그냥 계속 쉬다가 지금 한 두 시 넘어서 나왔습니다. 겨울에 라다크 오니까 정말 할 게 없네. 판공초도 못 가고 가게 문도 거의 다 닫았고, 하여튼 뭐 크리스마스 날 심심하게 지내고 있고, 일단은 밥 먹으러 갑시다. 응? 야, 너는 여기 올라가 있냐? 같은 스타일의 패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Hey, hey man. 인사도 안 해주네. 여기 카페 가서 식사 메뉴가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와, 일단은 커피 메뉴 있고 모히또가 있는데? 모히또 가서 레 한 잔? 모히또가 없다네. 그리고 콜라도 없대요. 아, 뭘 먹지? 쉐이크? 여기 와가지고 코감기가 걸렸는데 뭐 다른 데는 다 괜찮은데 콧물이 많이 나오네요. 아, 파스타. 어, 근데 맵다. 파스타로 아쉬울까봐 만두도 시켰는데 만두는 치킨 만두로 시켰습니다.
어, 괜찮네. 여기 만두 맛집이네. 만두가 맛있네. 파스타 이백오십, 만두도 이백오십이었습니다.
Only sixty-nine.
아, 식스틴.
Yeah, yeah, sixty-nine.
아, 오케이.
Okay.
어, 싸네. 일은 이걸로 거실러 줬네. 저기는 감기약을 안 판다 그래서 일단은 어, 비타민을 샀습니다. 이거 뭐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좀 더 사야겠는데? 아, 여기는 좀 커 보인다. 일로 가볼까? 노, noisy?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Oh, running nose stop.
어, how much is it?
Once a day.
어?
Once a day at bedtime.
What?
One a day at bedtime.
아, bedtime.
Oh, one.
저, just one?
Just one.
아, 오케이 오케이. How much is it?
Eighteen.
eighteen.
One eight.
One eight.
Oh yeah.
싸네.
Two rupees.
어. <laughs> Two rupee.
Oh. Oh.
이거 two rupee. 근데 이거 맛있어가지고 이거 팔겠습니다.
Oh. <laughs>
<laughs>
Kamera.
야야야야.
Oh, kamera maju.
예. <laughs> 이거 십팔 루피에 샀습니다. 오케이. Ten? 오케이 오케이. <laughs>
तीन छ नौ दस।
어, 여러 가지 맛이 있네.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Good. 오케이. Thank you. 타미플루를 사려고 했는데 그거는 없다네. 그나저나 이 사탕 이거 존맛인데 맛별로 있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진저. 약간 우리나라의 목캔디 맛인데, 아, 이거 이거 자주 사 먹어야겠다. 여기 열었나? 여기 한번 가볼까? 아, 여기 갔다 왔는데 되긴 된대요. 되긴 되는데 근데 permit을 받으려면은 두 명 이상이어야 된답니다. 나 여기 외국인을 못 봤는데. 야, 판공초는 아닌가 보다. 가지 말자. 근데 지금 좀 돌아보니까 어, 투어 회사가 연대가 없습니다. <laughs> 줄래. <laughs> 아, 하여튼 못 가네. 못 가. 그리고 인도 사람 데리고 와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그것도 안 된대요. Two passport가 있어야 된답니다. Where are you from? Do you have passport? 너 거 아니야. <laughs> 아니라고 하니까 바로 뒤돌아보네. 네. 너 거 아니야. 너네 집 맞아? 너네 집 아닌 것 같은데?
다음에 먹을 거 사올게. 너네들 거. 여기 주인분이 크리스마스 케이크라고 갖다 줬습니다. 쓸쓸한 크리스마스 케이크 먹고 거시기 하자.
Whatever we do, we will be alright. These holiday wonders will open your mind. May all your wishes tonight come true. The love I lived, the dream I knew. This Christmas, I only wanna be close to you.